아디다스와 크록스 슬리퍼 및 샌들 언박싱 영상입니다. 아딜렛, 클래식, 라이트라이드 모델을 살펴봅니다. 산리오 캐릭터와의 콜라보 제품 후기를 공유합니다. 5위입니다. 아디다스 아딜렛 컴포트 슬리퍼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아디다스 매장 정품 슬리퍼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착용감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일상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크록스 NC야탑점 여성용 클래식 플랫폼 클로그 베이지가 특별 할인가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 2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산뜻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크록스 라이트라이드 360 클로그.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샌들, 슬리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스투코 베이지 색상의 크록스 샌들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아쿠아슈즈로 8% 할인된 49,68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산리오 시나모롤 샌들이 예쁜 여아 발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17,850원에 만나보는 사랑스러운 시나모롤 사이드 라이팅 샌들.